안녕하세요, 루나아빠입니다. 오늘은 조로 검 킬 퀘스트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불쌍한 뉴비들 수련하고 있는 거 찾아서 죽이는 거, 예, 좀 그렇죠. 아무리 퀘스트라고 하지만 그거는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입니다. 조로의 퀘스트 중에 네 번째 것과 일곱 번째 것이 킬 퀘스트입니다. 네 번째 것이 백 킬, 일곱 번째 것이 이백 킬이죠. 카네키의 퀘스트는 더 많이 죽여야 되지만 토너먼트를 참여하면 금방 킬수를 채울 수 있어요. 하지만 조로의 퀘스트는 검으로만 죽여야 해서 까다롭죠. 여기 제가 킬 퀘스트 쉽게 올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 방법을 사용하면 조로의 킬 퀘스트와 카네키의 킬 퀘스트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요. 일단은 부계정이 있어야 됩니다. 부계정의 스탯은 상관이 없어요. 영이라도 괜찮습니다. 본 계정은 칼을 장착하고 휘둘러요. 평소에 스탯 올리는 방식으로 제자리에 서서 휘두르고 있으면 돼요. 처음 세이프 존 근처에서 하고 있으면 좋습니다. 방해받을 수 있으므로 본인 부섭이나 친구의 부섭 또는 유저 수가 적은 서버에서 하세요. 이렇게 본 계정은 칼 휘두르고 있습니다. 그 오토 돌리는 거죠. 부계정은 모바일이든 컴퓨터든 접속을 해서 검을 오토로 휘두르고 있는 본계정에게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 자연스럽게 데미지가 들어가고 본계정은 킬 횟수가 증가합니다. 지금 퀘스트 창 보면은 조로로 그 킬 하는 거가 지금 오십이로 돼 있죠. 그리고 밑에 카네키 퀘스트, 지금 최종 퀘스트인데 이백오십 명 죽이는 거예요. 전 육십칠 명 죽였습니다. 이 숫자 올라가는 거 한번 보시죠. 지금 올라갔죠? 일씩 올라갔어요. 둘 다. 또 오죠? 또 한 번 죽였어요. 또 일씩 올라갔죠? 오십사, 육십구 이렇게 일씩 올라갔어요. 다음에는 오십오, 칠십이겠죠? 예, 오십오, 칠십. 앞으로도 좋은 팁이 생기면 이렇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